이제 그거를 여러 건을 선택을 하셔서 아, 그러면 삼백만 원이다.
음.
할인 어떻게 적용할 건지 보시고 다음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세금계산서 폼이 나와요.
음. 음.
여기서 작성일자 입력해 주시고, 여기는 그냥 뭐 세금계산서 입력하듯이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작성일자라든지 이런 부분들 입력해 주시고 거래처 담당자 어, 이메일 받으셔야 되시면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요.
음. 음.
작성 버튼 누르면 이제 세금계산서 작성이 완료돼요.
네.
이거는 지금 국세청으로는 아직 안 갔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지금 요 세금계산서 작성까지는 영업 담당자가 하는 업무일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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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영업 담당자가 작성하면 이제 세금계산서 담당자가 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메뉴에서 그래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목록에 작성된 세금계산서가 쭉 나타나요.
음. 음.
쭉 나타나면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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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해서 전자발행 버튼 누르면 국세청으로 날아갑니다.
음. 음.
네. 그렇게 되면 세금계산서 발행이